밴쿠버 아일랜드 관련 영상을 추가로 제작하였습니다. 전편에서 누락되었던 부분들을 자료 화면과 함께 보충해서 자료를 만들었습니다. 재미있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밴쿠버 섬의 크기는 아래와 같습니다. 길이와 너비만을 본다면은 길이로는 남과 북으로 사백육십 킬로미터고 너비로는 백 킬로미터입니다. 밴쿠버 섬의 크기를 쉽게 설명하자면 아래와 같이 비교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벨기에보다는 크다고 하네요. 미국의 메릴랜드 주보다는 약간 작습니다. 이탈리아의 시칠리아 섬과 크기가 비슷하다고 합니다. 다음은 이천십육 년도 기준으로 해서 이곳 밴쿠버 아일랜드의 인구조사에 따른 아시아인의 인구를 보여주는 차트입니다. 민족 그룹과 인구와 백분율로 이렇게 표시를 했네요. 총 아시아 인구가 이곳 밴쿠버 아일랜드의 이천십육 년도 기준으로 이십구 점 구 퍼센트라고 되어 있네요. 그 중에서 중국인이 차지하는 비용이 십이 퍼센트, 필리핀은 육 퍼센트, 일본과 한국인은 일 퍼센트가 조금 넘네요. 동남아시아는 한 사 퍼센트 정도 되고요. 남아시아인은 사 퍼센트 정도 되네요. 여기서 말하는 남아시아인은 인도 사람들을 이야기합니다. 기타 아시아인은 아마 중동 쪽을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밴쿠버 섬의 기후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태평양 해양성 기후로서 아래와 같은 특징이 있습니다. 또 적혀 있는 거 보시면은 온화한 겨울, 평균이 삼 도 정도 되네요. 여름에는 시원하죠. 평균 기온이 십팔 도 정도 됩니다. 많은 강수량, 연간 천오백에서 삼천 밀리미터가 오는데 대다수의 비는 가을이나 겨울에 옵니다. 여기 지역적 차이로도 나타낼 수 있는데 이쪽 남쪽, 섬의 남쪽 지역은 광역 빅토리아를 갖다 이야기하는 곳으로서 북쪽보다 좀 더 건조하고 햇빛이 좀 강합니다. 자, 섬 북쪽은 포트 하디와 맥닐 그리고 포트 앨리스를 얘기하는 것 같은데 이쪽은 남쪽보다 좀 더 시원하고 습하다고 하네요. 산악 지역은 보통 서쪽, 섬의 서쪽 지역을 이야기하는데 시원하고 눈이 많이 오는 마운틴 워싱턴과 같은 곳은 스키 리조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쪽 밴쿠버 아일랜드에서 유일하게 스키를 즐길 수 있는 곳으로서 여름에는 하이킹 코스로 되어 있고 겨울에 가시면은 snow tubing이라든지 스키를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해안 지역은 온화하고 습하고 상당한 강수량으로 이렇게 기재되어 있습니다. 계절별 하이라이트로 아래와 같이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봄은 보통 온화하고 습하고 벚꽃과 같이 많은 꽃들이 만발하여서 봄철에도 이곳에 여행 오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여름은 유월부터 팔월까지고 따뜻하고 건조한 날씨를 가지고 있습니다. 낮이 상당히 깁니다. 보통 아침 다섯 시 반부터 저녁 아홉 시 반까지 정도 되기 때문에 상당히 긴 여름의 낮을 여러분들께서 경험하실 수가 있습니다. 가을은 상대적으로 구월부터 십일월까지인데 시원하죠. 가을이라서. 그 대신 조금 습합니다. 왜냐하면은 장마가 거의 이제 시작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어, 상대적으로 조금 습함이 시작되고, 그 다음에 단풍이 아주 아름답습니다. 여기 캐나다 단풍국이라고 그러죠. 단풍이 그만큼 유명한 나라이기 때문에 이 단풍을 보시면은 여러분들도 아마 입이 딱 벌어질 정도로 아마 놀라운 경험을 하실 겁니다. 겨울은 보통 십이월에서 이월까지인데 보통 이 기간에 눈이 오고, 이쪽 밴쿠버 아일랜드 지역은 가끔 눈이 내립니다. 많이 오는 건 아니고요. 제가 한 십일 년 정도 살아보니까는 눈이 무릎까지 오는 경우가 한 번, 두 번 정도로 제가 꽂을 정도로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보통 눈이 좀 온다 하면은 한 발목 정도까지 왔던 것 같네요. 십이월 달에 한 번, 그리고 뭐 이월 초쯤에 이렇게 한 번씩 오는 걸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편안한 밤 되십시오.